Welcome to CarCarze Reviews.
2025년 BMW F850GS는 어드벤처 바이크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BMW의 전통적인 주행 성능과 최신 기술의 조화를 통해 라이더들에게 한층 업그레이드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정교한 엔지니어링, 그리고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의 안정성은 이 모델이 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라이더들에게 사랑받는지 잘 보여줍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F850GS는 메탈릭 화이트 컬러를 통해 고급스럽고 모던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front 마스크와 LED 헤드라이트는 BMW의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windshield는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측면의 유선형 라인과 근육질의 연료 탱크 디자인은 바이크의 강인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엔진은 853세제곱센티미터 병렬 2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90마력, 최대 토크는 86Nm에 달합니다. 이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감과 동시에 강력한 파워를 제공하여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투어링까지 폭넓은 환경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 전자식 스로틀과 정교한 연료 분사 시스템 덕분에 반응성이 뛰어나며 BMW 특유의 균형 잡힌 주행 감각이 느껴집니다. 서스펜션은 front의 telescopic 포크, rear의 모노쇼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서스펜션 조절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라이더의 취향이나 주행 상황에 따라 세팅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험로 주행을 위한 지상고와 21인치 front 휠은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조향을 지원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front의 더블 디스크, rear의 싱글 디스크가 적용되어 있으며 ABS Pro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다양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특히 코너링 중에도 ABS가 정밀하게 개입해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traction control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포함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누구나 자신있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6.5인치 full 디지털 TFT 디스플레이로 주행 정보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연동을 통한 내비게이션, 음악 재생, 전화 수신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BMW 모토라드 커넥티드 앱과의 연동으로 라이딩 경험을 한층 스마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handlebar 버튼의 조작감 또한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직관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다양한 시트 높이 옵션을 통해 라이더의 체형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열선 그립, 크루즈 컨트롤, quick shifter와 같은 편의 사양들이 탑재되어 투어링 바이크로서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2025 BMW F850GS는 단순한 모터사이클을 넘어 도심과 자연, 도로와 오프로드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진정한 어드벤처 머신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통과 혁신이 조화를 이룬 이 모델은 일상 속 짧은 라이딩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바이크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강력한 성능, 정교한 기술, 그리고 BMW만의 프리미엄 감성을 모두 경험하고 싶다면 2025 F850GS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BMW는 이러한 어드벤처 라인업을 통해 라이더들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도전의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